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녀석이에요. 현대 펠리세이드 이 점 이 사륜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네, 이 녀석 정말 신차 출고됐을 때 정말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고요. 심지어 중고차로 들어왔을 때, 신차, 신차 막 출시됐을 때, 중고차 들어왔을 때 막 한 시간 만에 팔리고 삼십 분 만에 팔리고, 그리고 오히려 신차값보다 진짜 거의 더 비싸게도 사겠다 하시는 분이 있을 정도로 정말 인기가 많았던 차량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주행거리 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녀석이고요. 네, 당연히 일 인 신조의 성능검사 올A, 그리고 무사고 차량으로 운행됐던 차량입니다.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바로 드릴게요. 소개하는 차량은 펠리세이드 차량입니다. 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면에 꽉 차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차량 실제적으로도 굉장히, 어, 굉장히 차량이 크고 넉넉하고 묵직하고 이런 매력이 있는 녀석인 것 같아요. 흰색 차량이고 그런 묵직하고 이런 느낌 때문에 이 남성 고객님들께서 정말 좋아하는 차량이잖아요. 정말 매력이 있는 녀석입니다. 제가 전면부부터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차량 하단부 자세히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그리고 헤드램프, 전면의 그릴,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확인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로 전면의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에는 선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네, 외관 모습도 정말 멋있는데 이 지금 운전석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보시면 네, 휠 컨디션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타이어도 넉넉하게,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네, 도어 쪽도 자세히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네, 뒤쪽도 휠 컨디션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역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뒤쪽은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앞쪽은 한 육십 퍼센트, 육십오 퍼센트 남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네, 차량 하단 부위 네, 뒤쪽 확인해보고 있고요. 리어 램프 깨진 곳이 있는지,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확인해보고 반대쪽 리어 램프도 깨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조수석 쪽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먼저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도어 쪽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반대쪽 휠도 깨끗합니다.
네, 이 녀석 트렁크는 당연히 전동, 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는 네, 폴딩이 또 폴딩해서 사용하시면 또 넉넉한 사이즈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열리고 닫히는 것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합니다. 먼저 도어 트림 쪽 컨디션 한번 쭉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수동 커튼 사용하실 수 있고, 네, 시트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퀼팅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네, 양쪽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겨울이니까 빨리 끌게요. 추우니까. 그리고 공조장치 다 들어가 있고 이게 walk-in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이제 루프가 이렇게 스웨드 같은 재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차량이 고급스럽습니다. 사실 이런 거를 크게 쓰진 않거든요. 막 이런 거 사실 뭐 마세라티, 뭐 콰트로포르테 이런 데에 들어가잖아요. 굉장히 차량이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쓴 게, 현대에서 신경 쓴 게 너무나 잘 보이는 그런 차량이고요. 지금 보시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 이런 내장재도 보시다시피 전혀 이상 없이 깨끗합니다. 버튼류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왔어요. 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전자 파킹, 그리고 후측방 감지기, 차선 이탈, 브이디씨, 그리고 밝기 조정하는 버튼이고요. 핸들 모습 한번 살펴보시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크루즈. 주행거리는 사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보시면은 네, paddle shift도 들어가 있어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그리고 이 내장재도 너무너무 고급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어, 당연히 뭐 이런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전혀 없고 사용감도 크게 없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신차 스티커도 그대로 남아있을 정도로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오토 에어컨, 그리고 기어봉, 여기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들어가 있고요. 어, 경사로 미끄럼 방지, stop and go, 주차 센서, 그리고 around view. 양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조수석 쪽 시트부터 네, 도어 트림 쪽, 그리고 실내 전반적인 모습, 대시보드까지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이게 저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요거랑 그리고 이렇게 선루프, 네, 듀얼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펠리세이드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이 녀석 굉장히 매력있고 굉장히 예쁘고 멋지게 잘 만든 차량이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너무너무 매력있는 녀석인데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셔서 차량 주행해 보시고 그리고 하나하나 확인해 보시고 차량 출고하시면 됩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